오늘 읽은 말씀은 사울이 아직까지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울이 잘못함으로 인해서 잘못하면은 도리어 자기의 아들 요나단이 죽임을 당할 뻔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결코 요나단이 잘못한 게 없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요나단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데 구원해 준 아들을 죽일 수 있느냐. 그래서 이 백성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그것을 포기했습니다. 포기하고 그래서 이제 이거 무슨 죄 때문에 그러냐 물으니까 이제 그 모든 방백들을 불렀습니다. 최고 우두머리들을 불러가지고 하나님께서 무엇 때문에 이렇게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는지 그거에 대해 좀 알아보자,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맨 처음에는요, 블레셋을 계속 그 야간 그 전투를 벌려가지고 완전히 이제 블레셋을 소멸하려고 했었습니다. 이 사울이. 그것도 사울이 자기 기도해 보지도 아니하고 자기 주작대로 한 겁니다. 자기 작심한 대로. 좀 그렇게 하게 되면 이제 뭐 거의 뭐 블레셋은 다 이제 앞에도 우리가 말씀 읽었습니다만은 블레셋은 이제 완전 뭐 폐주하는 상태니까 뭐 이제 조금만 하게 되면 이제 그들을 다 멸해버리고 이제 뒤에 승리를 해와서 그 다음에 나는 내 이름을 높이겠다 이겁니다. 지금 요나단으로 인해서 이겼는데 이기고 있고, 그런데 자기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이렇게 야간 그 전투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중에 이제 그 선지자가 얘기합니다. 제사장 참말로. 그래서 우리 좀 기도해보고 합시다. 그렇게 이제 제의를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사울이 그렇게 기도해보자. 소위 말하면 하나님께 물어보자 이게. 그러니까 하나님 답을 안 합니다. 왜 답을 안 할까요? 지금 사울의 마음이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높이지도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구원해 준 데 대해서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어? 그리고 죄 없는 자기 아들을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믿음을 보고 이기게 했는데 자기가 그 영광을 자기가 받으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응답 안 하지요.
왜냐하면 사울은 하나님을 인정 안 합니다. 지금. 하나님의 한 일을 갖다가 인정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런 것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들이 좀 생각을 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내가 전부 다 영광 다 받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이 나를 칭찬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이지, 자기가 영광 받고 하나님은 다 제쳐놓고 말이죠. 그리고 요나단과 그 병기 든 자가 해서 싸워서 이기는 것 같다가 그걸 보고 하나님께서 이기게 했는데 그 믿음 보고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도 응답 안 되는 것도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걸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해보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을 해야 되고, 우리가 기도를 하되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하나님 말씀에 맞춰서 기도해야 돼요. 이 기도가 내 개인을 평안을 위하고 내만 잘 되기 위해서 그것만 요구한다든지 그런 기도를 한다든지 아니면 자기 영광을 위해서 기도한다든지 하게 되면 하나님 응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 영광을 받으시고 난 뒤에 내게 주어지는 그것을 하나님, 우리가 원해야 되지. 하나님께 영광 되지도 아니하고 자기만 높이고 자기만 자기의 어떤 업적만 높이려고 한다 했을 때는 그 기도 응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과서는 제비를 뽑았잖아요. 누구 죄 때문에 그러냐. 그러니까 백성과 누가 갈라집니까? 부자하고 그 다음에 또 백성하고 다 갈라져 버립니다. 근데 그 둘 중에 또 이제 누구 죄냐? 그러니까 죄가 나온 건 뭔가 하면은 요나단에게 떨어졌습니다. 제비가. 그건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왕의 권위를 사울에게 하나님께 주었습니다. 사울이 자기가 불순종했잖아요. 근데 그 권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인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왕에 대한 권위에 대해서는. 근데 그 권위가 세워지기 위해서는 사울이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와야 되는 거죠. 그러나 권위는 살아있습니다, 지금. 왜냐하면 사울이 그 금식 단식령을 내렸잖아요. 금식령을 내렸잖아요. 근데 그것은 왕이 내렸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걸 왕권을 인정을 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나단에게 떨어진 건 맞다 이거죠. 근데 요나단은 거기에 대해서 순복하잖아요.
난 그렇게 하나님이 나를 죽이면 죽이, 나는 죽겠다. 그런데 자기 아들을 그렇게 저주하면서 그렇게 죽을 것이다 이렇게 그렇게 아주 강조합니다. 예? 아버지가 이게 무슨 짓이지? 그거 왜 그랬습니까? 아들에게 영광 돌아가는 걸 갖다가 자기에게 전부 영광 돌리려고 하는 거지. 요나단이 언제 영광 받으려고 했습니까? 전혀 그런 마음 갖지 않았습니다. 그냥 믿음으로 나간 것밖에 없습니다. 모든 백성이 요나단에게 그렇게 영광을 받도록 하는 겁니다. 결과는 이제 죽이려 하니까 뭘 합니까? 백성들이 들고 일어나잖아요. 다 아는데 들고 일어나니까 할 수 없이 그 추격하는 걸 다 포기해버렸습니다. 그러면서도 나중에 마지막에 52절에 보게 되면 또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그저 좀 힘 있는 사람들 막 다시 끌어모으잖아요. 자기의 영광 받으려고. 자기의 모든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습니까? 사울이 왕위가 빼앗겼잖아요. 그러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이 뭔가 하면은 범사에 주님을 인정하자. 주님을 인정하고 살자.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주님을 먼저 앞세우자. 인정한다는 말은 주님을 먼저 우리 삶에 있어서 항상 앞세우려고 그분이 앞에 가시도록 해야 됩니다. 오늘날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보다도 내가 앞서갈 때가 많아요. 베드로같이 앞서갈 때 많습니다. 여러분 한번 살펴보면 그런 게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일을 이제는 하지 말자. 하나님을 항상 앞세우고 인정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사울이 백성들에게 야간 전투에서 블레셋을 섬멸하자 하니까 백성들은 거기에 다 찬성했습니다. 백성들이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요. 하라는 대로 하는 겁니다. 순복합니다. 그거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결심을 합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그 제사장을 불러서 이제 제사장에 와서 우리가 기도해보자 이래 합니다.
그래서 사울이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응답하지 않습니다. 각 지파 어른들을 모읍니다. 이 죄가 네게서 왔느냐? 정말 여호와 사심을 맹세하노니 요나단에게 얘기할지라도 그는 분명히 죽을 것이다. 이렇게 사울이 얘기합니다. 요나단이 사실상 배가 고파서 그거 먹은 것밖에 없어요. 꿀을 찍어서 먹은 거. 근데 단식령을 내렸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게 죄가 된 거예요. 단식령을 내리는 것, 그것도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하나님께 물어보고 한 것도 아닙니다. 왕이 마음대로 한 거예요. 사실상 죄는 어디 있습니까? 사울에게 있는 겁니다. 사울에게 있는데 하나님께서 왜 그러냐? 왕의 권위가 있기 때문에 그걸 인정해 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못 들은 데 대해서 다른 백성은 다 들었는데 바로 요나단하고 그 병이 든 자 두 사람만 듣지 못했다 이 말이에요. 어쩌면은 나는 그걸 들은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항의를 하고 이렇게 할 요나단이었는데 요나단이 그런 말을 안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세운 권위에 전적으로 복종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잘못된 게 뭐 있습니까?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작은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요나단에게 분명히 네가 죽을 것이다 이라는 거예요. 백성은 바로 완전히 서로 갈라졌을 때에 바로 백성은 요나단을 죽인 것을 결코 용납하지 않습니다. 양심이 있지 않습니까? 백성들이 볼 때, 요나단하고 그 병든 사람 때문에 이겼는데 왜 요나단을 죽이려고? 하나님이 결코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고 하나님께 물어본 적도 없고 이러기 때문에 백성들도 다 알고 있어요, 지금요. 다만 백성들이 권위에 순종하는 것, 이거는 잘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 순종하지만은 그 권위자가 잘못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그를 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고 우리가 권위에 순종하는 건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응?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큰 구원을 요나단이 하나님과 동행을 해서 이겼는데 요나단을 왜 죽이려 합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런 것을 보면서 비록 모든 사람들이 그에게 눈총을 주고 그 사람에 대해서 이제 요나단이 큰일 났니 뭐 했겠지요. 그렇지만은 그래도 백성들의 마음이 정말 양심이 요나단에게로 전부 다 한테 모으게 되어졌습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보면서 결과에서는 요나단도 살게 되지만은 사실상 이 사울이 나중에는 아주 죽음을 당할 때는 아주 형편없이 죽음을 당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에서는 이제 그의 이제 모압이라는 나라의 그 민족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 이스라엘을 그 항상 괴롭히는 민족입니다. 그 민족이 어떤 민족이냐? 모압은 롯과 큰딸과 사이에서 태어난 자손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암몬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롯과 둘째 딸 사이에서 태어난 자손들입니다. 그 다음에 에돔이 있습니다. 에돔은 남쪽에 속하는 것인데 에서의 후손들입니다. 그 다음에 소바라는 것은 소바. 그것은 북쪽인데 다메섹하고 인접국인데 그것은 레바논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레바논이 이스라엘과 적대관계에 있지 않습니까? 이제 방금 이야기하는 그 나라들은 이스라엘을 빽돌이 쌓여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빽돌이 싸고 있어요. 적들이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럼 여기 우리가 성경적으로 봤을 때 누구가 악이었었습니까? 이들이 다 악한 짓을 한 것이죠. 블레셋은 어떻습니까? 이스라엘을 지금 서쪽에 해변에 사는 아말렉족 아닙니까? 이 아말렉족은 바로 에서 후손의 유목민들입니다. 그런데 그 악한 짓을 한 하나님을 대적하고 악한 짓을 한 사람들의 후손들이 다 지금 이스라엘을 지금도 공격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공격을 했죠. 소위 말하면 이 블레셋으로 말하는 요즘까지 팔레스타인입니다. 공격했다가 막 다 터져버렸죠. 예? 이스라엘 사람은 한 3, 4명밖에 안 죽었는데 거기는 몇 명, 380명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 도시가 일부분은 막 초토화되어 버렸습니다. 그냥 몽창 내려앉았어요. 왜 건드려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보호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런 것을 보면서 우리는 이런 악한 사람들이 항상 우리를 대적하고 있다. 그래서 이것은 뭘 말합니까, 오늘날? 우리의 대적은 누굽니까? 사탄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어떻게 하든지 예배나 이 부분에 대해서 제재를 가하는 것들이 바로 사탄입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우리를 둘러싸서 우리를 교회 예배를 제대로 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사탄들이 있잖아요. 이럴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들을 멸하게 되어 있어요. 우리는 주 안에서 우리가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아히야 이 제사장은 주님을 인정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주님을 인정해야 되는데, 우리는 여러분과 나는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은 다 제사장들입니다. 그러니 여기에 우리는 아히야 제사장 같이 우리는 항상 기도해 보라는 것, 기도하는 것, 이런 것들을 우리 잊어서는 안 됩니다. 기도 그 자체가 뭘 말합니까? 하나님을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쉬지 말아야 돼요. 수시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때로는 길을 걸어가면서도 기도해야 돼요. 일을 하면서도 기도해야 돼요. 때로는 무슨 설거지를 하면서도 기도할 수 있어요. 예? 그리고 우리가 화장실에서 내가 화장실에 볼일 보면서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걸 어느 장소에서 하든 간에 그걸 전혀 다른 걸 묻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자체 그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기뻐하십니다. 분명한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니 여러분과 내가 구원받았으면 주님이 내 안에 계시잖아요. 멀리 계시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에 있고 나는 여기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도 있겠지만은 내 안에 주님이 계십니다. 우리 그것을 인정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다른 말하면 의식하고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내 모든 생활이 세상 사람들하고 비교 안 되게 변화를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함부로 할 수 없어요. 내 안에 주님 계시고 내가 의식하면서 살면은 내 말을 잘못하는 그것도 하나님께서 조정하실 것입니다. 성령이 조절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식하면서 살아갑시다. 이런 삶이 바로 주님을 인정하는 삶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것이 주님을 인정하는 삶이에요. 우리가 학교에서 공부할 때도 그렇고 직장에서 우리가 일을 할 때도 그렇고 어렵고 힘들 때에 때로는 그냥 나에게 인격을 무시하고 함부로 막 짓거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의식하게 되게 되면은 그들을 하나님께서 제거할 것입니다. 그들이 도리어 나를 존경할 날이 올 것입니다. 왜? 주님이 나를 인격을 단련시켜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과 같이 대항하지 않습니다.
그런 능력을 우리 안에 주시는 거예요. 누구를 할 때? 하나님을 인정하고 살 때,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 때. 우리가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이 아주 멀리 계신 줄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믿음에서 떠난지 그걸 살펴봐야 되는 것이고, 내가 주님을 신뢰하고 있는가 없는가 살펴봐야 되고, 내가 기도하고 있는가 안 하는가 그걸 살펴보세요. 주님은 우리를 멀리 한 적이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가장 가까이 계십니다. 세상에 어떤 것 누구보다도 주님은 내 안에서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여러분들을 돌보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요즘은 창세기 읽어보면서 그들이 잘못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야곱이 가는 곳마다 잘못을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야곱을 떠난 적이 없습니다. 아주 그 시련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갈 길을 가르쳐주고 또 어느 시기에 그것을 떠나야 될 것도 다 가르쳐줍니다. 지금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용납하시고 받아주시고 언제든지 주님은 우리를 약속하신 대로 우리를 이끌어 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믿음입니다. 그분을 인정하십시오. 그분을 항상 앞세우십시오. 무슨 일을 할 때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드리고 시작합시다. 오늘 하루 일과를 시작할 때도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시작합시다. 일어나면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그 기도하는데 뭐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내 마음으로 주님께 말씀드리면 되잖아요. 하지 못하더라는 것은 사단입니다. 사단이 역사해서 그래요. 이렇게 이 그 제사장이, 아히야 제사장이 물어보니까 참 아히야 제사장이 지혜로운 일을 했습니다. 만약에 그가 기도해보지 않아 나갔으면 그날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다 멸망당했어요. 정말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가정이나 교회나 우리가 어떤 모임을 같이 하고 있을 때 거기에 기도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정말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하는 것, 밥 먹을 때나 그리고 우리가 무슨 뭐를 할 때나 항상 기도하는 여러분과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여러분의 갈 길과 모든 일들을 잘 해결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울왕의 말을 들었더라면 이스라엘 백성은 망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울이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가 무슨 뭔가 이 승리하는 그 승리의 쾌감을 백성들에게 내가 지도를 잘하고 내가 이렇게 정치를 잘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겼다. 이게 좀 패주하던 사람들인데 그분이 다 이겨놓은 거, 하나님께 다 이겨놓은 거, 요나단을 통해서 다 이겨놓은 거, 그걸 전부 자기의 영광으로 돌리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답 안 하지. 하나님께서 누구를 사랑합니까? 사울에게 정말 그 권위에 순종하는 그 백성을 하나님께서 사랑하고 있습니다. 백성이 망할 수 없는 것이고 요나단이 망할 수 없는 거예요. 싸움으로 나가면 다 백성이 다 망한다고요. 질 수밖에 없어요. 왜? 믿음으로 안 나가기 때문에, 하나님 무시하고 나가기 때문에 망한다고요. 하나님도 있다면. 그러니까 이상하다 이거. 근데 알기는 뭘 압니까? 하나님 답 안 하니까 우리에게 무슨 죄가 있다는 그건 아는 거예요. 사울이. 그래서 이제 찾아보니까 저기 두 사람 딱 나타나잖아요. 제비 뽑아보니까 백성은 다 제외시키고 이것만 보더라도 뭐 자기가 요나단을 사랑해야 되는데 자기 자식을 그렇게 죽음에 내준다는 거, 이건 말이 되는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순간에 있어 주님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싸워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일이 형통하게 잘 풀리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시간은 걸릴지 모르지만 여러분 주님 신뢰합시다. 우리 주님 인정하면서 기도로 시작합시다. 주님께서 이런 상황 가운데서 승리를 이끌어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주님을 인정한 사람들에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고 오후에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마무리를 지으면은 뭐 한마디로 주님 인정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다른 방법이 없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됐으면은, 여러분 구원 받았으면 그렇다는 말이에요. 구원 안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 어떻게 할 도리 없지. 주님을 인정하는 삶을 살 때에 복 주시리라 믿습니다.
네.